물색이 안 나오네. 여기는 물색 안 나오는데 잘 잡네. 어?
응?
자기는 물색이 안 나오는데 잘 잡네. 여기 있다. 으쌰. 으쌰. 나와. 나, 자기 선수인데? <laughs>
응? 선수야?
잘 잡는데? 아주 엄청 잘 잡고 있어요. 물색도 잘 안 나오는데. 오, 요거 괜찮다. 쇼, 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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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링. 오늘 또 이렇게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주 번쩍번쩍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오늘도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이제 포인트 진입하고 있고요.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앞에도 잔뜩 있고 뒤에도 잔뜩 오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잡았어. 오이샤. 어우, 잘 잡고 있어요.
여기 밧줄.
밧줄 있어요. 아니, 혼자만 잡어.
바닥을 봐, 바닥.
혼자만 열심히 잡고 있어. 오샤, 떴어. 혼자서 잘 잡는다.
응, 바닥.
아, 예. 한 마리 봤어. 암깨, 라. 아, 이거 몰랑몰랑 건데? 나와. 몰랑거리는 거 나와. 파무슨 모래 속에 들어가네.
응, 모래 속에 들어가. 잘 봐.
이거 순놈이다. 으쌰. 아, 어디 갔어? 으쌰. 여기 몇 마리 보였는데? 여기 몇 마리 보이는데? 으쌰. 으쌰. 보자. 검사 좀 하자. 작은 거 가. 으쌰. 어디 가냐고. 에이, 작아. 가. 으쌰. 자.
작어. 물색 아주 좋은데, 이 정도면? 물색은 양호하네. 물색은 아주 양호하게 나오네. 됐다. 오, 한 마리. 슈. 암놈이네. 작어. 작어.
아, 다 쬐까네. 순놈이긴 한데.
작어.
놔줄게, 너는.
어?
다 작아.
사이즈가 좀 작네.
응, 다.
큰 놈들이 안 보이고. 물색은 좋은데 안 보이네.
아유, 40만 그냥.
더욱 빠르네, 이거. 억수로 빠르네, 새끼. 물색은 좋은데, 실금실금 가는 꽃게야. 슈. 좀 작으네. 들어가. 오, 한 마리 큰 거 하나 봤다. 으쌰! 오, 자기가 큰 거 하나 잡았어.
어?
큰 거 하나 잡았어.
큰 거 하나 잡았어?
아, 사이즈. 아, 사이즈 괜찮아요. 오, 또 하나 봤다. 으쌰. 오케이.
그래, 잘한다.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이놈은, 오, 난리지기. 사이즈 괜찮죠? 파닥파닥파닥 난리 났어. 오, 고기네. 저기 한 마리 보인다. 여기 한 마리 보인다. 쇼이. 그렇지. 여기 한 마리 또 간다. 쭈구리 더럽게 빠르네, 이거. 으쌰. 빨라도 잡았어. 캐치. 캐치. 들어가. 오, 크다. 오, 크다. 크다. 그렇지. 오케이, nice catch. Nice catch. 물색이 안 나온다. 물색이 안 나오네, 여기는. 물색 안 나오는데 잘 잡네. 어?
응?
자기는 물색 안 나오는데 잘 잡네. 오, 여기 있다. 으쌰. 으쌰. 나와. 나. 자기 선수인데? <laughs>
응? 선수야?
잘 잡는데? 응? 아주 엄청 잘 잡고 있어요. 물색도 잘 안 나오는데. 오, 요거 괜찮다. 쇼. 꼬링. 꼬링, 꼬링, 꼬링. 꼬링. 이샤, 순놈. 다리가 다 어디 갔어, 근데? 나.
오케이, 뭐가 발이 보인다. 쇼. 순놈이니 안놈이니. 작네. 작어. 여기 뭐 하나 보인다. 보인다. 쇼. 이것도 작네. 오케이, 한 마리 봤다. 쇼. 꼬린. 꼬린 나. 야, 다른 것까지 너무, 다른 것까지 붙잡지 말고. 고기 떼들, 숭어 떼들 봐요. 사람들이 엄청 많으니까 한번 푹 물려가면 또 물색이 안 나와요. 사람 없는 데를 찾아가야 돼. 엄청나요. 여기 앞에도 있고 저 뒤에도 아주 엄청난 인파가 왔어요. 꽃게들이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여기도 큰 꽃게는 거의 빠졌나 보네.
어?
꽃게가 거의 빠졌네.
받았어, 없어.
반통 채웠어?
응?
반통 채웠어?
자기는 얼만큼 찍었어? 아유, 그래도 자기도 꽤 잡았네. 아이, 슬슬 나가자. 여기 끝 아니야?
끌고 가면서 잡으려고? <laughs> 끌고 가면서 물색 안 나오니까 뜰채 끌고 가는데요?
뭐, 있으면 잡히고, 없으면 안 잡히고 하겠지.
<laughs>
큰 거 잡았지?
봉봉? 근데 바다에 왜 봉봉이 있어? 뭐?
벙벙.
봉봉 잡았어?
벙벙 잡았어.
오늘 진산리 꽃게 왔는데 그렇게 큰 꽃게는 없어요. 큰 꽃게는 그렇게 많지 않고 그냥 간장게장하기 좋은 사이즈. 거의 그래서 이래 조금 작고 철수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빠이.